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3월 15일 공개를 앞두고 하루 전날 오후에 EV9 전기차가 유출되었습니다. 정확히 유출인지 아니면 공개인지 이것까지는 알 수 없고요. 무슨 공식이라도 있는 것인지 대부분의 신차가 베일에 감춰져 있었다가 하루 전날 오후에 공개가 되는 것이 일반적이죠. 드디어 기아 EV9 대형 SUV 전기차가 공개되었습니다. 첫 인상은 콘셉트와 비슷해 보이는데 디자인은 물오른 기아의 디자인 기술력을 한 번 더 실감할 수 있네요. 실내는 콘셉트와는 좀 많이 다른 느낌인데요. 그럼 실제 차량과 콘셉트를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과연 어떤 점들이 달라졌을까요? 공개된 차량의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직으로 뚝 떨어지는 강렬한 느낌의 헤드램프의 디자인은 EV9의 새로운 디자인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겠죠. 정말 강렬한 디자인이라서 디자인 전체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 디자인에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다행스러운 점은 양산차도 콘셉트와 거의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비슷하지만 한편으로는 디테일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졌는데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력이 무게절감도 있겠지만 공기 저항을 낮추는 것이죠. 콘셉트에서는 각이 딱딱 떨어지는 디자인으로 대담하면서 강인한 느낌을 부각시켰습니다. 이 디자인을 본 상남자분들은 모하비를 넘어서 험머보다도 훨씬 강인한 디자인 때문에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을 것 같은데요. 그럼 실제 차량과 콘셉트를 비교해 볼게요. 전기차에서 공기 저항은 곧 전기차의 연비인 전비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각진 디자인은 공기 저항을 낮추는 데 불리하죠. 아마 이것 때문에 디자이너와 개발자 간의 치열한 싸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양산차에선 각을 유지하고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부드럽게 다듬어졌습니다. 덕분에 강렬하고 대담한 전면부 디자인은 30대의 젊은 근육질과 같은 몸짱이었다면 양산차에서는 40대의 몸을 잘 관리한 몸짱과 같은 디자인으로 변경되었고요. 이건 취향도 취향이지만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유는 국산차에서 제네시스와 같은 프리미엄급 차량을 제외한다면 거의 7천만 원에 도달하는 시작 가격은 제 생각에 아무래도 젊은 층이 첫 차량으로 구입하기는 너무나 높은 가격대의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 편의사항과 옵션을 좀 더 추가한다면 8천 또는 9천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젊은 층보다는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 높은 분이나 법인 같은 차량으로 많이 구입할 것 같네요. 그래서 취향도 취향이지만 가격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이라도 다른 전기차보다는 법인 수요가 제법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디자인을 비교해 볼게요. 전면부 디자인의 핵심 역할을 하는 헤드램프는 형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두 가지가 달라졌는데요. 첫 번째는 sequential 램프처럼 그릴 안쪽으로 스르륵 스르륵 작동했던 램프는 양산차에서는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요. 공개된 차량을 보면 투영이 되는 플라스틱이 아닌 일반 플라스틱 재질로 변경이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세 줄의 수직형 헤드램프로 디자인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또한 전면 펜더 바깥쪽으로 깊게 침범했던 DRL 디자인은 확실히 좀 더 짧아졌네요. 추가로 그릴 쪽 디자인이 헤드램프가 달라지면서 변경되었고요. 송곳니처럼 번호판까지 치고 올라온 영역도 조금씩 다듬어지면서 강인했던 디자인은 부드러움으로 변경되었고요. 확실히 온순해 보이네요. 측면부 디자인의 핵심인 세 개의 꼭지점이 만나는 삼각형 디자인을 대형급 차량에 과감하게 적용하면서 시선을 집중시켰는데 기아가 이 덕분에 세상을 놀라게 만들었죠. 다행스럽게 대부분의 디자인이 양산차에서 그대로 유지가 되네요. 하지만 컨셉트카는 비현실적인 크기의 휠이 적용되면서 오프로드 프레임 바디 차량처럼 강인한 모습이었죠. 양산차에서는 네모네모난 휠 디자인과 세모세모한 휠 디자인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둘 다 기하학적인 디자인이지만 이런 디자인을 쇼카가 아닌 양산차에 그대로 적용시켰네요. 특히 후면부에서 대담한 인상을 만드는 세 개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테일 램프의 디자인도 양산차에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상반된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는 상반된 개념의 창의적인 융합을 잘 보여주는 것 같은데 특히 전면부 헤드램프의 디자인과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Opposite United 디자인과 조화가 잘 된다는 점에서 저는 칭찬하고 싶네요. 루프 쪽 디자인을 보면 두 차량이 다른데요. 썬루프가 적용된 차량은 2열에 썬루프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1열보다 훨씬 큰 사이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치로 본다면 3열에서도 보일 것 같은데 2열에 큰 썬루프가 제공된다는 점이 좋네요. 그럼 실내 디자인도 빠르게 볼게요. 콘셉트에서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리적인 버튼이 사라졌고요. 커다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았죠. 공개된 실내는 대시보드의 디자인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었고요. 하지만 운전자 공간의 핵심인 디스플레이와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좀 많이 달라졌네요. 콘셉트에서는 중앙이 빈 형태의 타원형과 같은 위와 아래가 좁은 디자인이었습니다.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양쪽 모서리를 다이아몬드처럼 이쁘게 다듬어 놓았죠. 하지만 양산차에서는 좀 달라졌는데요.
전기차 같은 새로운 느낌보다는 최신 내연기관 차량처럼 좀 익숙한 느낌이에요. 특히 센터 콘솔에는 물리적인 버튼을 최대한 줄이면서 터치 기능을 선보일 것 같았는데 양산차에서는 터치 버튼과 물리 버튼을 적절하게 조화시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점이 있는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중간에는 중앙 모니터가 새롭게 추가되었네요. 여기에 어떤 기능이 적용될지, 만약에 공조기 같은 중요한 기능을 상시에 넣어준다면 기존 기아 차량에서 통합형 공조기라서 좀 불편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이런 단점도 사라질 것 같네요. 센터 콘솔에는 기아가 사라지면서 커다란 컵홀더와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1단과 2단 구성을 볼 수 있는데 특히 아래쪽 수납 공간은 제법 크기가 클 것 같네요. 센터 콘솔 앞쪽으로는 이동이 가능해 보이고요. 지문 인식 시스템과 4개 주차 카메라를 포함해서 자주 사용하는 물리적인 버튼이 여기서 제공되네요. 2열과 3열 시트를 모두 접은 실내 공간은 정말 광활합니다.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전장을 가지고 있지만 E-GMP 차량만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3열을 사용하는 상태라도 커다란 수납 공간이 제공될 것 같네요. 대형 SUV 팰리세이드 3열 뒤의 공간은 길이가 558mm에 509리터의 적재 용량을 자랑했는데요. 하지만 딱 봐도 실내 전거를 포함해서 2열 뒤의 공간은 큰 차이를 보이는데 팰리세이드보다 한 1.5에서 2배 정도의 적재 공간을 자랑할 것 같습니다. 특히 2열 시트는 회전 기능을 적용하면서 기아가 약속을 지켰죠. 다양한 시트 베리에이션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EV9의 실제 차량을 먼저 만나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격려해주세요. 공식으로 공개된다면 누구보다 상세하게 한 번 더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다음 소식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